오늘 본문은 요나단이 다윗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울 왕은 매달 초하루마다 특별한 식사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은 초하루가 되었을 때 왕이 식사를 하려고 식탁에 앉았습니다. 왕이 언제나 하듯이 벽을 등진 자리에 앉자 요나단이 왕의 맞은쪽에 앉았고 군대 장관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았습니다. 다윗의 자리는 비어 있었죠. 그런데도 그날은 사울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다윗에게 뜻하지 않은 일이 생겨서 몸이 부종을 타서 아직 깨끗해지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초하루가 지나고 그 다음 날 다윗의 자리가 여전히 비어있는 것을 본 겁니다. 사울이 자기 아들 요나단에게 묻지요. 어째서 이새의 아들이 어제도 오늘도 식사하러 나오지 않느냐. 이십팔 절을 보면은 요나단이 아버지 사울 왕에게 대답하죠. 다윗이 저에게 베들레헴에 다녀올 수 있도록 허락하여 달라고 간곡히 요청했습니다. 자기 집안이 베들레헴 성읍에 제사를 드리는데 자기 형이 다녀가라고 했다고 하면서 제가 자기를 아낀다면 자기 형을 만나게 해달라고 저에게 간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지금 임금님의 식탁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삼십 절에 다이, 사울 왕은 분노하죠. 그러면서 그 아들 요나단에게 욕설을 퍼부어댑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면서 소리쳤다. 이 패역무도한 계집애 자식아, 너가 이새의 아들과 단짝이 된 걸 내가 모르는 줄 아느냐? 그런 녀석과 단짝이 되다니 너에게도 부끄러운 일이고 너를 낳은 네 어머니, 어미를 발가벗기는 망신이 될 뿐이다. 이새의 아들이 이 세상에 살아있는 한은 너도 안전하지 못하고 너의 나라도 안전하지 못할 줄 알아라. 빨리 가서 그 녀석 당장에 끌고 오너라. 그 녀석 죽어야 마땅하다. 이렇게 화를 내고 분노하면서 욕설을 퍼붓죠. 여러분, 사울이 이토록 분노했던 것은 뭐 때문이겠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자리에서는 남도 아닌 아들 요나단에 대해서 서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가 그렇게 서운했을까요? 사울 왕이 이토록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도대체 누구 때문입니까? 그게 다 아들 요나단을 위해서 그런 거죠. 아들 요나단이 안전하게 왕으로 어, 세움을 받도록 그렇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었던 거죠. 그런데 정작 그 아들 요나단은 아버지의 마음도 몰라주고 오히려 다윗에게 왕위를 넘겨주려고 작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욕설을 퍼부으며 분노한 거죠. 도대체 너라는 놈은 어떤 놈이냐? 이 패역무도한 놈아. 이새의 아들이 살아있는 한 너도 안전하지 못하고 너의 나라도 안전하지 못할 줄 알면서도 그따위 짓을 하느냐? 이런 식으로 지금 쏘아붙인 거죠.
아마 사울 왕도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의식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뜻에 지금 역행하고 있는 줄 알면서도 어떻게 해서든지 그 왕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다윗에게 주지 않으려고 혼신을 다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정작 그 아들놈이 도무지 협조를 하지 않는 거예요. 아버지 입장에서 그게 마음의 상처가 됐겠지요. 그런 걸 분노로 지금 쏟아내고 있는 겁니다. 삼십이 절을 보니까 요나단도 자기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이 무슨 못할 짓을 했길래 그렇게 죽이려고 합니까? 항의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그 순간 요나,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그 아들 요나단을 찔러 죽이려고 창을 뽑아서 겨냥을 합니다. 이성을 잃은 거죠. 이성을 잃은 사울에게 요나단이 합리적으로 설명을 한다고 그 논리가 통하겠어요? 통하지 않습니다. 그제서야 요나단은 자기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단단히 벼르고 있다는 걸 알아차리죠. 그래서 삼십사 절에 요나단도 화가 치밀어서 식탁에서 일어납니다. 요나단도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이 아버지에게 상처를 받은 거예요. 삼십사 절에 그리고 요나단은 자기 아버지가 다윗을 모욕한 것이 너무나 가슴 아파서 그달 그 이틀째 되는 그날은 하루 종일 금식하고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울이었는데 이 왕의 자리에 대한 그 집착, 이 다윗에 대한 시기심, 이런 것 때문에 날로 폐인이 돼가는 거예요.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영은 그에게서 떠났습니다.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이 요나단이 어떤 마음이었겠어요? 우리도 이 사울의 모습을 보면 그저 안타까울 따름이지요. 자신이 지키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도 못하고 아들을 위한다고 하면서 급기야 아들마저 저주하면서 죽이려는 이 사울. 결과적으로 자기 욕망을 다스리지 못하고 결국 이 사울의 노년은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마저 빼앗기는 그런 비극을 낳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질까 주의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우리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누가 내게 이 직분을 주셨는지, 또 내게 주신 이 권리가 무엇을 위한 것인지 그 근본 목적을 늘 곱씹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마음과 뜻을 맞추게 될 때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권리가 얼마나 영광스럽고 복된 선택인가를 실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아버지 사울의 의도를 이제 분명히 확인한 요나단은 그 결과를 다윗에게 알려주려고 다음날 아침 다윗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이행하죠. 삼십오 절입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요나단은 어린 종을 하나 데리고 들녘으로 나가서 다윗과 약속한 장소로 갑니다. 거기에서 요나단은 자기가 데리고 온 어린 종에게 너는 막 달려가서 내가 지금 쏘는 화살을 주워오너라 이렇게 시키죠. 어린 종이 달려가자 요나단은 그 어린 종의 머리 위로 화살을 쏩니다. 요나단이 쏜 화살이 떨어진 곳으로 그 어린 종이 달려가자 요나단이 그 종의 뒤에다가 대고 소리를 치죠. 아직 덜 갔다. 화살이 더 먼 곳에 있지 않느냐. 왜 이런 말을 했어요? 앞서 다윗하고 약속했잖아요. 아버지 사울의 뜻이 그 의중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 다윗에게 알려주겠다. 그래서 가까이 오면 어 이제 안전하니까 오라는 뜻이고 더 멀리 가라 라고 말하면 아버지가 이제 너를 죽이려고 하니까 이제 그걸 피하라 이렇게 이제 서로 약속을 했잖아요. 지금 그 말을 한 거예요. 아직도 덜 갔다. 화살이 더 먼 곳에 있지 않느냐 이렇게 소리를 치죠. 삼십팔 절에 요나단이 그 소년의 뒤에다 대고 계속 소리를 칩니다. 빨리빨리 서 있지 말고 빨리빨리. 지금 다윗에게 하는 소리예요, 사실. 이제 피하라고 빨리 피신하라고 그렇게 알려주는 거죠. 그 영문을 모르는 요나단의 어린 종은 요나단이 시킨 대로 화살을 주워다가 자기 상전 요나단에게 바치죠. 삼십구 절. 그러나 그 어린 종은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누구만 알아요? 요나단과 다윗만이 그 일을, 그 말이, 그 행동이 무슨 뜻인지를 알았던 겁니다. 그리고 사십 절. 그런 다음에 요나단은 데리고 왔던 그 어린 종을 이제 자기의 화살을 주면서 성 안으로 들어가라고 그렇게 말하죠. 이제 다윗과 요나단만 남아서 두 사람은 광야에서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를 나눕니다. 그리고 요나단은 다윗에게 샬롬, 즉 평안을 빌어주면서 복을 빌지요. 사십일 절입니다. 그 어린 종이 성읍 안으로 들어가니 다윗이 그 숨어있던 바위 곁에서 일어나서 얼굴을 땅에 대면서 세 번 큰 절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왕의 아들이잖아요, 요나단이. 그 요나단이 지금 약속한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는 모습을 보면서 다윗이 요나단에게 큰 절을 세 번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서로 끌어안고 함께 울었는데 다윗이 더 서럽게 울었답니다. 아마 처음에는 멀리 떨어져서 그냥 이제 서로 작별하려고 했다가 이제 그 종을 보내고 둘만 남아서 이제 요나단이 다윗에게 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를 끌어안으면서 함께 울면서 작별을 하지요.
그때 이제 사십이 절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합니다. 잘 가게. 우리가 서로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 것은 잊지 않도록 하세. 주님께서 나와 자네 사이에서뿐만 아니라 나의 자손과 자네의 자손 사이에서도 길이 길이 그 증인이 되실 걸세. 지금 어, 요나단은 다윗에게 이제 당부하는 겁니다. 어, 자네와 함께 그 맺은 언약을 기억해 달라고. 요나단과 다윗 사이에서만이 아니라 이제 요나단의 자손과 다윗의 자손에게서도 길이 길이 이 약속을 기억해 달라고, 하나님께서 그 증인이 되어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당부를 하지요. 아마 요나단은 이 작별이 두 사람의 만남에서는 이제 더 이상 끝이 나고, 아마 이제 앞으로 요나단은 자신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을 어느 정도 예측한 것 같아요. 사실은 이후에 이제 요나단은 죽게 되지요. 어, 결국 아버지 사울 때문에 죽게 됩니다. 아무튼 이 요나단을 보면은요, 이제 거기 보면 다윗은 일어나서 이제 길을 떠나고 요나단은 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 두 사람의 길이 달라지게 된 거죠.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요나단을 보면은 우리가 추구해야 할 믿음의 모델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요나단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실 사울 왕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요나단은 어떻게 했죠? 왕이라는 그 지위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습니다. 또 그 왕의 자리를 계속 지킴으로 인해서 얻게 될 이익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요나단은 오히려 다윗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고 끝까지 그 신의를 지키고 또 신실함을 지키기로 선택합니다. 또 요나단은 자신의 명예나 자존심을 잃는다 할지라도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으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입니다. 주님께 대한 충성을 지키고 신실함을 끝까지 선택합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마치 세례 요한을 어, 떠올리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 메시아가 오실 그분을 이제 앞서 와서 그분의 길을 준비하고 또 그분의 길을 평탄케 하는 역할을 담당했던 사람이죠. 그러면서 세례 요한이 뭐라 그럽니까? 자신은 이제 예수님은 승하여야 되겠고 자신은 패하여야 되겠다. 그러니까 자신의 역할이 무엇인지, 자신의 직분이 무엇인지, 자신의 그 자리는 여기까지다라는 것을 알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복합니다. 요나단이 그런 거죠. 심지어 자신의 왕위를 이제 잃게 됩니다. 또 그 자신이 왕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지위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로 인해서 그 명예도 그 영광도 다 잃게 됩니다. 그런 걸 잃을지라도 요나단이 지키고자 했던 것이 무엇이었는가? 여러분, 요나단은 자신의 이런 선택과 행동이 어쩌면 자신의 모든 것을 잃게 될 뿐만 아니라 자신만이 아니라 자신의 후손들에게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알았겠죠. 실제로 사울 가문은 이후에 몰락하게 됩니다. 다 죽게 되게. 그걸 알면서도 요나단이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그 마음의 중심이 무엇이었는가? 무슨 마음이 그 중심에 작용했는가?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나단은 주님과의 언약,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알았겠죠. 그리고 자신이 다윗과 맺은 언약, 그 언약에 대해서도 신의를 지키고 신실하고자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요, 다윗도 이 요나단과의 언약을 통해서 요나단이 어떻게 행했는가를 기억했, 기억했는지 훗날에 보면은 요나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사울 가문의 후손이 다 죽게 되는데 혹시 사울 가문의 후손이 남아있는지 다윗이 수소문해서 찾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를 통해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살아있다는 걸 알게 돼요. 그리고 그 므비보셋을 로드발에서 그를 데려옵니다. 사실 므비보셋은 이 격동기에 장애를 입게 돼요. 다리가 부러지고 그것이 이제 치료받지 못해서 장애를 입고 장애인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우리가 사무엘 하에서 보게 되지만 므비보셋은 자신이 개 같은 인생을 살고 있다고 그렇게 자신을 인식합니다. 그런데 그런 므비보셋을 찾아내고 그래서 다윗이 이제 므비보셋에게 요나단의 아들이죠. 사울에 가졌던 그 땅을 모두 돌려주고 사울 집안의 종이었던 시바에게 므비보셋을 잘 돌보도록 지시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이 므비보셋이 다윗 왕의 식탁에서 늘 함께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인애를 베풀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세상 나라의 방식을 따른다면 다윗은 사울의 남은 혈육을 찾아내서 다 죽여야지 반란의 씨앗을 제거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사극에서 늘 보는 게 그런 얘기잖아요. 하지만 다윗은 요나단이 자신에게 베푼 인애, 그 신의, 그리고 그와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켰던 그 일들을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그래서 다윗도 하나님의 그 다스림을 받는 사람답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지요.
더 많은 사람 위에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푸는 그런 왕이 되고자 합니다. 그런 걸 하나님께서 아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부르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라다의 사명을 알고 그 사명을 성실하게 신실하게 실천하고자 했던 것이죠. 어쩌면 그것이 요나단을 통해서 배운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통치는 세상 나라의 어떤 보복, 저주, 또 자기 욕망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언약, 하나님 나라의 그 인애, 이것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에 신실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러신 것처럼 우리도 언약에 신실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대하시고 우리 자손들에게도 선대해 주실 줄 믿습니다. 구원의 은혜는 그래서 나눌수록, 나누면 나눌수록 더해지는 거죠. 내가 빼앗기지 않으려고, 움켜쥐려고, 다시금 빼앗으려고 그럴수록 그 인생은 비참해질 뿐입니다. 오히려 나눌수록, 나누면 나눌수록 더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믿습니다. 대개 세상의 사고방식에 따르면 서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내 몫이 적어지죠. 그것이 세상 통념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운 사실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흘러갈수록, 흘려보낼수록 그게 더 풍성해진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에요. 은혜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해지는 법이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통치의 방식들을, 하나님의 그 역사의 방식들을, 섭리의 방식들을 우리에게 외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맺어주신 언약을 따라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인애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또 이제 그 인애를 다윗은 요나단을 통해서, 요나단의 희생과 그 신의를 통해서 배우고 또 실천한 것처럼 이제 오늘 그 하나님의 인애의 물줄기가 흐르고 흘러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흐른 것 아닙니까? 다윗을 통해서 므비보셋에게 흐른 것처럼, 또 다윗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흐른 것처럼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은혜의 물줄기가 여러분에게도 우리 모두에게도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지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어떤 마음과 어떤 중심과 어떤 목적을 갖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되겠는가?
나누어 주는 사람도 그 은혜가 흘러가도록 베풀어 주는 사람도 그 마음과 삶에 풍성한 복이 임할 뿐만 아니라 나눔을 받는 사람도 그 복을 누리고 그 받은 마음 때문에 그 감사함을 기억하고 그 사람도 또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이런 은혜의 선순환이 확장되리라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우리 안에서 보시고 기대하시는 모습이지 않을까. 성도 여러분, 이러한 은혜의 물줄기가 우리 안에서 점점 흘러나가서 이 예배당의 이 에, 무릎에 또 허리에 또 우리에 가득 차서 저절로 이 마을로 세상을 향해서 흘러넘치는 그런 놀라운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